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랑이 군단의 선발 투수들이 십 번 경기에서 철성과 같은 투구로 앞문을 단단히 지키고 있다. 프로야구 기아타이거즈는 팔 일 개막한 디이십오 신한 에스비케이 케이비오 십 번 경기에서 여러 투수들을 마운드에 올려 실력을 시험하고 있다. 시험적인 성격의 경기에서 올 시즌 선발 투수 또는 선발진 진입을 목표로 경쟁 중인 투수들이 잇따라 호투를 펼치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호투 릴레이의 주인공은 아담 올러, 김도현, 윤영철, 황동하. 이들은 십 번 경기에서 십일 이닝 이 실점으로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삼 기록하며 뛰어난 성적을 남겼다. 가장 먼저 팔 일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사직 원정 십 번 경기 개막전에서 선발로 나선 올라는 황성빈, 윤동희, 손호영 등 롯데의 주요 타자들을 상대로 삼 이닝 피안타 사 탈삼진 일 실점으로 호투했다. 오화 연습 경기에서 사 이닝 무실점으로 뛰어난 구위를 보여준 올라는 첫 정식 경기에서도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 직구를 던지며 기대감을 자아냈고, 그가 구사한 슬러브 롯데 타자들의 방망이를 압도하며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일 실점을 했지만 국내 타자들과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한다면 더욱 강력한 피칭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이었다. 그 다음으로 황동하와 선발 경쟁을 벌이고 있는 김도현이 마운드에 올랐다. 최고 백사십팔 킬로미터 직구를 던진 김도현은 삼 이닝 삼 피안타 실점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 나승엽게 백사십삼 킬로미터 직구를 던지다 홈런을 맞기도 했지만 십 번 경기이기 때문에 결과보다는 내용이 중요했다. 김도현은 타자들과의 적극적인 승부를 통해 아웃카운트를 쌓아갔다. 구 일 같은 장소에서 열린 두 번째 경기에서는 윤영철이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올랐다. 윤영철 삼 이닝 피안타 만 사천사백구십일 탈 삼진 무실점으로 호투를 이어갔다. 투구수도 단 마흔여덟 개에 그쳤다. 올해 프로 삼 년차를 맞이한 윤영철은 데뷔 첫 두 자리 승수를 목표로 하며 기아의 선발을 맡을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직구 최고 구속은 백사십이 킬로미터 불과했지만 특유의 정교한 제구와 예리한 변화구를 통해 롯데 타자들을 상대하며 좋은 성과를 거뒀다. 그 뒤를 이어 마운드에 오른 황동하도 뛰어난 투구를 펼쳤다. 전날 호투를 보여준 김도현에 뒤지지 않게 이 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성적을 기록하며 바통을 이어갔다. 십 번 경기 두 경기가 진행된 가운데 앞문을 지켜주는 선수들의 호투에 기아는 미소를 띠고 있다. 비록 십 번 경기에서 타자들이 페이스가 완전히 올라오지 않은 점을 고려해야 하지만 이들의 호투는 기아가 강팀임을 충분히 증명해주고 있다. 특히 기아의 선발진이 다른 팀들과 비교해 강력하다는 평가 속에서 약간의 의문이 제기되었던 이들의 호투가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온다. 백만 달러를 투자하여 영입한 외국인 투수 올라는 케이비오 리그 첫 해라 지켜볼 필요가 있다. 윤영철, 지난해 척추 미세골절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부상 전이 페이스를 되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김도현과 황하는 선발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누가 자리를 차지하더라도 선발로서의 경험이 부족한 만큼 불안 요소가 존재한다. 기아가 정규 시즌 중에도 지금처럼 철옹성 같은 앞문을 지킬 수 있다면 최종 목표인 이 년 연속 우승도 결코 불가능한 꿈은 아닐 것이다.
한편 기아는 구십 일 롯데와의 사직 야구장에서 열린 시범 경기 이 차전에서 영 영으로 비겼다. 시범 경기 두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를 기록한 기아는 십창원으로 이동해 엔씨 다이노스와 시범 경기 삼 차전을 치를 예정이다. 이제 기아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할 때다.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새로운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은 영입한 직후 전화통화에서 위즈덤의 케이비오 리그 적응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위즈덤이 메이저리그에서 유명한 공갈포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맷 데이비슨 엔씨 다이노스는 세 할 타율과 사십육 홈런을 기록하며 홈런왕에 올랐다. 위즈덤은 메이저리그보다 약 오 킬로미터 더 느린 케이비오 리그 투수들의 구속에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타격 포인트를 뒤로 미는 작업이 요구된다. 위즈덤은 뛰어난 힘을 바탕으로 뒤에서 타격해 넘어갈 수 있는 타구는 넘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 이 과정에서 유인구를 잘 보고 참아내면 실투를 만날 확률이 높아지고 자연스럽게 정타 비율이 상승하며 장타도 나올 것이라고 믿고 있다. 단, 실제로 이 선순환을 경험하려면 일정 시간이 필요하다. 위즈덤은 오키나와 시리즈에서 단 두 경기만 출전했다. 타수 안타 볼넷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다. 고영표 케이티 위즈의 몸쪽에 붙은 공을 뛰어난 기술로 당겨 루타를 만든 장면에 이범호 감독은 박수를 보냈다. 그리고 범 경기가 시작되었다. 만만치 않은 투수들을 상대했다. 팔 일 부산 롯데 자이언츠전에서는 박세웅과 터커 데이비슨, 구 일 롯데전에서는 찰리 반지까지 만났다. 위즈덤은 이틀 동안 이들 상대로 각각 한 차례씩 총 세 번의 삼진을 당했다. 육 타수 무안타 삼 삼진. 그럼에도 긍정적인 점은 헛스윙이 많지 않았다는 것이다. 팔 일 경기 이 회 박세웅과 풀카운트 접전에서 슬라이더에 속아 삼진을 당했다. 데이비스의 포크볼에는 서서 당하고 말았다. 구 일 경기 이후에는 반지의 풀카운트에서 포시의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체크 스윙이 인정됐다. 안타는 없었지만 아무 공이나 막 방망이를 휘두르지는 않았다. 오키나와에서도 신중한 타격이 특히 눈에 띄었다. 메이저리그 팔백팔십오 런타임 선수다. 기아는 이 부분을 존중할 것이다. 기아에서 삼 년간 뛰었던 소크라테스 브리토 처음부터 성공하지는 못했다. 심지어 소크라테스는 슬로우 스타터이기 때문에 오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부진을 겪고 그 뒤에야 살아나는 패턴을 반복했다. 결국 급타 클래스 처음부터 잘한다는 말도 있다. 위즈덤은 아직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 삼진을 당하며 케이비오 리그 투수들을 파악하는 시간도 중요한 과정이다. 이틀 동안 삼진을 당한 외국인 투수들과 박세웅은 롯데의 일에서 선발이다. 연이틀 오 번 타자로 나섰지만 이범호 감독은 상황에 따라 육 번 타자로 내려 그가 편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배려할 수도 있다. 기아가 위즈덤께 본격적인 인내를 요구할 시점이 다가왔다. 십 번 경기인데 이겨야 하나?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감독은 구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은행 S뱅 케이비오 리그 십 번 경기 롯데 자이언츠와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책임감이 무겁다 고 말했다.
그 이유는 시범 경기 첫날부터 야구장을 가득 채운 팬들 때문이었다. 이범호 감독은 지난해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 초보 감독으로 기아의 지휘봉을 잡고 페넌트 레이스 우승에 이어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까지 거머쥐었다. 기아의 우승은 광주 지역을 뜨겁게 달구었고 기아 선수 수단은 카퍼레이드와 팬페스트 등 다양한 행사에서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다. 하지만 지난해의 영광은 이미 지나간 일이다. 기아는 올해 다시 한번 통합 우승을 목표로 이 연패에 도전하고 있다. 그리고 팔 일 첫 시범 경기를 통해 이천이십오 시즌의 일정을 시작했다. 그러나 기아는 전날 롯데와의 경기에서 삼에서 사로 아쉽게 패했다. 선취점을 내줬지만 경기 중반 김도영 동점타와 김태군의 역전 적시타, 롯데의 실책을 기반으로 경기를 뒤집었으며 이 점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경기를 내줬다. 숙소로 돌아간 이범호 감독은 경기를 복귀하는 과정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다. 바로 사직구장을 가득 메운 팬들 덕분이었다. 전날 팔 일 사직구장에는 무려 일 점 삼오이 명을 팬들이 모였다. 일 루 관중석은 롯데 팬들로 가득했고 삼 루석에는 많은 기아 팬들이 원정 응원에 나섰다. 하지만 삼 루 관중석을 바라볼 일이 없었던 이범호 감독은 그렇게 많은 기아 팬들이 사직구장을 찾은 줄 몰랐다고 한다. 그래서 경기를 되돌려보며 그 모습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다. 이범호 감독은 나는 일 루 쪽만 봐서 삼 루 쪽에 얼마나 많은 팬들이 오셨는지 몰랐다. 그런데 어제 숙소로 돌아가서 경기를 보면서 모니터를 확인했다. 루만 삼 루 쪽에도 팬들이 가득 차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미어. 솔직히 어제 경기를 보면서 정말 큰 책임감을 느꼈다. 시범 경기인데 이걸 이겨야 하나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고 웃으며 말했다. 이어 사령탑은 관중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선수들의 몸 상태와 페넌트 레이스를 시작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좋은 상황을 만들어야 할지 이런 것만 고민하고 있었는데 삼 루 쪽 관중석을 보면서 더 집중해야 하나? 들에게 조금 더 과감히 하라고 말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미어. 수치상으로 십칠 점 영영영 명이라고 했을 때 로밖에 안 들어왔는데 십칠 점 영영영 명이 되나? 했는데 정말 많은 걸 느낀 하루였다. 고 설명했다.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인기 구단 롯데와 기아가 맞붙은 만큼 이틀 연속 사직구장에는 팬들이 가득 차 있었다. 이날 경기가 시작되기 전부터 사직구장에 만 칠천팔백구십 근 모두 매진되었다. 양팀은 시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정규 시즌 못지않은 분위기 속에서 올해 두 번째 공식전을 치렀다. 이에 기아는 희생번트를 통해 일 점차 승부를 펼쳤으나 치열한 투수전 끝에 영에서 영 무승부를 기록했다.